심장이 한 이십 분 전부터 멈추지 않고 있어요. 한번 대보실래요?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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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gasps> 이게 사람의 속도입니까?
그러니까요. 아, 이거 보세요.
와, 한번 보여주세요.
짜잔.
와.
떨릴 것 같아요.
어이, 꽃사슴.
오.
지금, 아, 네네.
주인공인가요?
지금 뭐 하신 거죠?
지금 자리 지그재그로 뛰어 앉아야 돼가지고 앞뒤 옆뒤 확인하면서 끼워놓은 자리 체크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가 뭘 알아, 이현민. <laughs> 따봉이나 날리고 있어. 어, 언니가!
신청분 작성하셨나요?
네.
아니, 하셨으면 그 성함, 서명만으로.
아, 네네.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요. 네, 석경이 친구인 줄 알았어요.
있어서 확인하시고 하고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다들 오시는 게 많이 추우셨을 텐데 괜찮으셨나요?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씨픽쳐스 김희진입니다. 네, 이제 곧 막이 열립니다. 어, 빛나는 배우들의 삶과 아직 연극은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단장님이 연기 지도를 이렇게 평소에도 많이 해주시나요?
두렵기도 했고 걱정도 많이 됐고 좀 혼자 많이 울었죠 그때.
재밌으셨어요? 어, 배우분들 보러 오시는 관객분들이 계셔서요.
아.
네, 그래서 한번 앞으로 잠깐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극단 만신의 단원으로 있는 배우 전석호라고 합니다.
저도 극단 만신에 소속돼 있는 배우 김학수입니다.
빨간색을 적어주신 최선일님!
최선일님 계신가요? 네, 축하드립니다. 숫자가 적힌 종이가 담겨있는 통이 있는데요. 여기에 어, 당첨되신 분들은 씨픽쳐스에서 제작한 영화 다이어리를 드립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십!
네, 재밌으셨어요? 네. 진짜요? <laughs> 네. 자, 이벤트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그래서 영상 속에 배우 송지은 씨 기억하시나요? 네, 송지은 씨의 색깔은 무엇이었나요? 맞추시는, 네, 먼저 손 들어주세요. 초록색.
정답입니다!
오늘 fmfm 프로젝트를 통해 무대 위에서 색을 빛내는 배우분들도 그리고 그 색을 만들어가는 저희도 존중하고 존중받는 그런 사회가 되길 바랍니다. 네, 더 많은 색을 칠하는 씨픽쳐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